식전 행사와 그리고 메인 공연 1부, 2부를 총 진행할 방송인 강민입니다. 오늘의 주체는 환경수호운동연합회. 우리들이 환경하면요, 청소하는 환경만 생각하시는데 교통환경, 교육환경, 복지환경, 애절환경, 부모에 대한 환경. 환경이라는 것은 깊이 들어가면 우리의 삶의 질입니다. 주관은 사실 오늘 이 행사에 제일 수고하신 분들입니다. 통방사 신도 회원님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후원에는 불교방송, 불교신문, 그리고 제 자신이 대표로 있는 부산문화연대 비영리 문화봉사단체입니다. 그리고 자연사랑 국민연대와 주식회사 국원, 사단법 및 한민족예술문화진흥협회 부산지회에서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. 이은하 이유리의 무대로 첫 순서 꾸며봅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동포 여러분, 형제 여러분, 이렇게 만나니 반갑습니다. 울산고 좋아 웃음이요, 졸산고 좋아 눈물일세. 반갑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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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포 여러분, 형제 여러분, 정다운 그 선목 잡아봅시다. 조국이 한 마음 뜨거우니 통일잔치 날도 멀지 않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동포 여러분, 형제 여러분, 애국의 동지 합초합시다. 얼산고 좋았습니요. 졸산고 좋아 눈물일세. 이리야. 반갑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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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